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란님 지금 운동하고 계세요.
지금요?
계란님에서 네.
저 기다리면서 운동하는
기다리시면서 지금 운동하고 계신데. 네, 들어오세요.
<laughs> 뭐예요? 뭐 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회원님이시구나. 아, PT 상담 받으러 오셨다고. 아, 운동할 복장인가요?
아니, 제가 영상을 찾아봤는데요.
예.
처음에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아, 인터뷰를 해서 이렇게 입고 오셨다.
네, 네, 맞습니다.
헬스장에 지금 이렇게 입고 왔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자, 좋습니다. 헬스장에서 오랜만에 또 손님이 방문해 주셨는데 어떻게 좀 운동을 좀 같이 좀 보조를 해달라고 오셔가지고 평소에 원래 운동을 좀 좋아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헬스를 좋아하고 이런 것보다는 좀 막 아니.
여기까지 하시죠. 지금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아이돌 활동을 해체가 돼서 베리굿 그만두고 배우로 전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럼 사실 배우라고 하면 이 몸 관리, 건강 관리가 굉장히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중요하죠.
지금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죠?
지금은 이제 제가 PT와 필라테스를 통해서 병행하고 있어요.
그 외에 좀 다른 스포츠나 이런 것들은?
뭐 골프라던가 승마, 등산 이런 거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1년 된 것 같아요. 지금은 또 골프 예능 방송 MC를 맡고 있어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병아리였던 네.
노란 병아리 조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이거 궁금했다. 사실 이거 진짜 굉장히 궁금했는데 아이돌 분들은 평소에 어떻게 운동을 하고 어떻게 식단 관리를 시켜요? 루틴이나 이런 거 사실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분할하고 어떻게 먹고 이제 막 영양제 어떻게 챙겨 먹고 이런 거.
네. <laughs> 네. 보통 못 먹죠. 영양제는 꾸준히 챙겨 먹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
평소에 먹는 영양제 따로 있으십니까?
뭐 모발 이제 탈모 걱정 때문에 <laughs> 아침에 이제 저희가 출근할 때마다 몸무게를 재기 때문에 전날 밤에 뭔가 다 빼죠.
아, 모발이요? 네, 좋습니다. 아, 막 개체량을 매번 하네요. 그냥 어떻게 보면 매주.
네, 그쵸, 그쵸.
이제 사실 명륜진사갈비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최근에도 광고 찍고 왔어요.
그죠? 어떻게 지분이 있으신 거예요, 거기?
에? <laughs> 아니요, 없습니다.
아, 자주 가시나요, 평소에?
회사 앞에가 바로 명륜이라서 거기서 저희 직원분들이랑 회식해요.
그럼 뭔가 좀 조현님이 오시면 뭔가 좀 특별하게 서비스를 주거나 그러나요?
없던데요?
아, 좋습니다. 특별히 뭐 아이돌이라고 하면 이 운동을 많이 한다라든지 이런 게 있나요?
필라테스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워낙 라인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PT를 같이 해줘야 뭔가 탄력감이 좀 있으니까.
네. 아, 그죠.
네.
기분 좋네요, 갑자기. 좀 어떤 부위를 좀 위주로 많이 운동을 해요?
상체는 잘 안 쓰는데 하체가 좀 많이 붙더라고요, 지방이.
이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오늘 좀 의뢰 내용인데 오늘 이제 어떤 것들이 좀 궁금해서 오셨는지.
네. 저 일주일 동안 격리했거든요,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네, 그래서 운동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홈트 같은 것도 이제 유튜브 찾아보면 다 있는데 계란님한테 배워보고 싶습니다.
아, 제가 근데 그 맨몸으로 하는 운동들을 많이 안 해가지고 일단은 그래 최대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좋은 운동들 좀 많고 이러니까.
일단 전 발목부터 천천히 올라오는데 그냥 엎드려 뻗쳐.
뻗쳐요?
이거 우리 요가나 필라테스 동작에서 많이 했었을걸요? 이거 천천히 발 이렇게 조금 더 앞으로 당겨볼게요. 하고 뒤꿈치를 붙여줄 거예요. 뒤꿈치 붙여주고 왜요?
아파요.
종아리 엄청.
<laughs> 우와, 근데 되게 오, 네.
오케이. 와, 좋다. 와, 그지, 그지. 자, 그 다음에 thin box get up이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스트레칭, 오, 유연하네요, 엄청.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왼쪽 팔 앞으로 살짝 기울이면서 엉덩이가 살짝 뜰랑 말랑 우리 앞쪽에 무게중심 딱 실렸죠.
왼쪽 팔.
이 상태에서 엉덩이 쭉 끝까지 들어줄 거예요.
네, 좋아요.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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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런지 자세로 이동.
오,
그렇죠. 그 상태에서 쭉 일어났다가 다시 원위치 하고 손 바닥에 짚지 말고 최대한.
쭉. 다시 원위치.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 이렇게 앉아주세요.
아, 여기 잘 늘어나네요.
그렇지. 나이스. 맞아요. 거기를 쓸 거예요. 거기를 쓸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좀 쉬우면 중량을 들고 해도 괜찮아요. 네, 중량.
아, 그건 좀 아닌데.
아니야.
<laughs> 그건 좀 아닌데.
<laughs> 그거 아닌데 잘한. 앞으로 주고. 자, 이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주고 들어주고. 그렇지. 똑같아. 쉬워요. 엄청 쉬워. 진짜 쉬워.
근데 이건 운동 이름이 뭐예요?
Thin box get up.
Thin box get up.
그렇지. 한번 해볼게요.
와!
최대한 몸에 붙여. 최대한 몸에 붙여. 앞으로 쭉 보면 그렇지.
아!
No! No!
No!
No!
No!
No! 엉덩이를 먼저 들어주는 구분 동작이에요.
네.
먼저 들어주고 이 포지션이 나와요.
아, 들어주고.
그 다음에 갔다가 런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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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네. 슛. 슛. 아, 슛.
천천히 천천히 앉아주고 그렇지.
슛.
나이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피니시. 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저희는 방송을 위한 촬영을 하지 않아요. 저희는 진짜 운동을 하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네, 저희 reverse Nordic curl.
<laughs> 리버스.
요즘 이제 한창 Nordic curl이 굉장히 이제 엄청 핫한데 reverse Nordic curl 우리 앞쪽에 있는 대퇴 직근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렇죠.
여기요?
자, 이 상태에서 둔근을 살짝 수축을 시켜줍니다. 엉덩이를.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쭉 바닥까지 이렇게 쭉 컨트롤하면서 내려왔다가 머리 닿고 다시 천천히 올라오는 거예요.
수축시키고.
이게 하나.
아니, 이거 효과 있는 거 맞죠?
진짜 제발 이거 진짜 해주세요, 여러분.
네, 올라와!
그렇지.
와.
많이 안 내려가도 돼. 조현님 잘했어요.
여기 운동이죠, 여기.
맞아요. 조현님 지금 처음 한 것 치고는 진짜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야.
와우, 처음 해보는데 아프네.
그냥 진짜 딱 요 정도 딱 45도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와도 돼요. 컨트롤하면서. 그렇지. 하나. 나이스. 한 번 더. 지금 PPL까지.
아, <laughs> 웃겨서 못하겠어.
운동하는데 왜 웃죠?
죄송합니다.
그렇죠. 우리 엉덩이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네.
Bulgarian split squat. 네, 벤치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바닥에 닿게끔 해줄 거예요.
불가리안. 네. 네.
이거는 간격 잡는데 꿀팁.
네.
자, 이렇게 뒤꿈치가 기준입니다. 뒤꿈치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톡 콕 집어놨잖아요. 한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짚어주고 뒤꿈치 기준으로 이렇게 서줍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올려놓으면 끝이에요.
아, 네?
이게 우리 준비 자세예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오.
이게 Bulgarian split squat입니다.
우와. 이제 앉아서
이거 오늘 메인 운동이에요. 진짜 제가 뽑은 정말 추천하는 하체 운동 top 3 안에 들어가 있는 운동입니다. 배꼽은 정면, 고관절을 천천히 굽혀주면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런지처럼 일어납니다.
정면
하나, 그렇지.
하나.
둘, 코어 힘주고. 와, 잘하는데? 네, 셋, 넷. 아, 조현님.
네. <laughs> 이 운동 좋은데?
회원님. 회원님 좋죠, 이거?
네.
그죠?
여기 다 되는데요?
와, 그치, 진짜.
<laughs> 우와.
아니, 여기서 하체 우리 앞쪽을 조금 더 쓰고 싶은 사람은 발이 좀 더 내 몸 쪽으로.
우와. 네. 가까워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내가 뒤쪽을 좀 더 엉덩이 쪽을 더 쓰고 싶으면 조금 더 앞으로.
좀 멀리.
그렇지. 아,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와, 하체가 근데 진짜 깡패긴 하다, 진짜. 와. 상체 운동은 어떤 거 많이 해요? 상체 운동 안 해요?
하긴 하죠. 여기 딱 여기 옆에다가 이걸 대가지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아, 이건가?
근데 다리는 떠 있어요. 이거다!
로마체어, 로마체어. 네, 로마체어 맞죠, 로마체어 맞죠.
맞아요, 이거. 이거 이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고 이제 옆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허리랑 약간 옆구리 몸통 운동이네. 상지 운동들은 안 해요?
아,
팔 운동이라든지 뭐 어깨 운동이라든지 약간 이런 것들?
저 어깨가 말려가지고 최대한 이거 하고 있어요.
아, 밴드 잡고 펴주는 운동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그쵸?
딱 이 운동 하나 가르쳐 줄게, 진짜.
재밌다.
이 가슴을 여기 대서 chest supported.
우와.
이 상태에서 로우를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로프를 잡고 이렇게 chest supported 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쭉 당겨줄 거예요.
Chest support.
응? 이게 끝이요? 진짜 간단한 운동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마치 슈퍼맨이 될 것 같은.
아, 진짜로.
아! <laughs> 여기에 chest support 해주고.
옳지? 옳지, 옳지. Chest supported. 그렇지. 코어 딱 잡고 힘 주고 귀랑 어깨 살짝 멀리. 그렇지. 딱 잡아주고 go! 그렇지. 날개 앞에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둘. 그렇지. 목은 편안하게 조금 더 숙여도 돼요. 그렇지. 목 최대한 편안하게. 그렇지.
좋은데요?
오, 좋은데요? 그거 잘하는데?
좋은데요? Chest support.
운동하면서 누가 말하노?
죄송합니다.
이것도 등 운동에 하나 추가해 보세요, 여러분.
괜찮다.
저는 운동 전에 이걸로 좀 약간 활성화 시켜놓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뭐 벤치프레스 하기 전이나 다중관절 운동할 때 저는 이거 하고 하면 좀 느낌이 좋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 또 조현님 또 이제 간단하게 놀러 오셔가지고 이제 또 같이 운동도 하고 어떻게 좀 토크도 한번 해봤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네. 네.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가치도 있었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처음에는 이게 운동이 될까 이제 걱정을 했는데, 왜냐면 자세가 좀 웃기더라고요, 이제 처음에. 그래서 근데 확실히 이제 계란님, 우리 계란쌤 믿고 해보니까 너무나 그 확실한 자극 때문에 집에서도 좀 해볼 만 할 것 같아요.
진짜 reverse Nordic curl이랑 Bulgarian split squat 진짜 제발 한번 해보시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진짜 최고.
아무튼 일단 오늘 이제 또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또 조현님도 이제 유튜브 채널 한다고 하시니까 여러분 보시면서
나중에 저 채널 꼭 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약속.
조현이 채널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조현잉 채널 이름 뭡니까?
조현이? 없어요, 아직.
아니, 없어요, 그냥.
구상 중이에요.
혹시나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댓글에다가 조현님이 어떤 조금 채널명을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많이 제가 찾아볼 테니까 의견 많이 주세요.
좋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좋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아, 너무.